나 잠깐 이거 하나만 찍어주라.
저 밥 먹으러 가야 돼요. 아,
아, 하나만 찍어줘 가.
점심 아직도 못 먹었어요.
아, 미안. 아, 하나만 찍어줘. <clears throat> 뭐씨, 뭐야? 또 찍는 거야? 아, 오늘 입은 거 알려달라고? 요즘에는 바지를 다 펴서 입잖아. 근데 진정한 패피는 시대를 거꾸로 가는. 자, 오늘도 역시 머리부터 갈게. 머리는 나바호, 안경 타르트 옵티컬, 목걸이는 오키나와 2만원짜리, 손님들이 선물해준 팔찌, 자켓은 더블알엘, 티셔츠 rrl, 벨트 rrl, 바지 폴로, 신발은 레드윙 아이언레인저. 끝이야. 어때? 진정한 패피 같아? 형 갈게. 안녕하세요.